머슬퀸의 TMI는 제가 머슬퀸을 준비하면서 배우고 익힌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나누는 코너입니다. 코어는 우리 인체를 지탱하는 근육이에요. 우리 인체 중에서도 중앙에 위치한 근육들인데 허리와 복부 그리고 골반까지 아주 중요한 근육들이에요. 코어 운동은 대표적으로 플랭크, 크런치, 레그 레이즈처럼 몸통 중앙에 위치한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들이 대표적이에요. 오늘 저희가 배운 매일 할 수 있는 복근 운동 루틴을 통해서 매일매일 습관을 들여서 코어 운동을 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코어 운동은 기초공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초공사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부상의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잊지 마세요. 모래 위에 성을 지을 수 없듯이 코어 운동은 기초공사입니다. 코어 운동 열심히 하세요.